네, 안녕하십니까. 김승석의 묵자 읽기 9번째 시간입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승석입니다.
네.
성예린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교수님, 지난 한 주도 잘 지내고 계셨죠?
예.
네, 오늘 갑자기 또 이렇게 막 비가 막 쏟아지는 거 보셨어요?
예, 예.
저는 비 온 줄 모르고 있다가 홀딱 다 젖을 뻔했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요리조리 비 사이로 <laughs> 피해가지고 무사히 잘 도착을 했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 건가요?
예, 지난 시간에 묵자는 현명한 사람을 선택하여 천자로 세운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네. 네네.
그런데 어떻게 천자를 선출하는지에 대해서는 묵자가 대답을 하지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지요.
네.
그래서 오늘은 천자 선출 방식을 좀 추론해 보려고 합니다.
네. 벌써 2000년이 지났는데요. 천체의 선출 방식을 추론을 한다. 좀 흥미로워지는데요.
예.
네.
그 단서를 거자에서 찾아야 할 듯 합니다.
네. 음.
묵가 집단에는 거자라고 하는 최고 지도자가 있었습니다.
네. 네. 네.
이 거자를 장자는 국가에서 거자를 성인이라고 여겼다고 이야기를 하고, 양기초와 같은 학자는 거자를 카톨릭 교황에 비유하기도 하거든요.
네. 네. 네.
그런데 옛날 문헌에 의하면 거자는 묵가 집단 안에서 살인이나 상해의 범죄를 저지른 자에 대하여 국법에 맡기지 않고 자체적으로 직접 처형을 했다고 합니다.
네. 네.
그리고 거자는 구성원의 생사여탈권을 가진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었고요.
네. 네.
그래서 왕과 똑같은 역할을 했던 것이죠.
네. 어.
그 거자 역시 또한 묵가의 집단 규율에 절대적으로 복종을 해야 했다고도 합니다.
네. 어, 그럼 그렇다면은 거자는 묵가 집단의 최고 책임자이니 국가로 치면 왕이나 손자쯤 된다.
예, 그렇죠.
그거네요. 네. 네.
예, 묵자가 죽은 뒤에 맹승이라고 하는 거자가 있었는데요.
네.
이 맹승이 초나라 양성군과 약속을 지키지 못했다는 자책감에 죽기로 결심을 하게 되면서
네. 네.
전양자라고 하는 사람에게 후임 거자를 임명한다고 이렇게 유언을 남깁니다.
네.
혈연관계가 전혀 없는 현명한 사람을 선택하여 묵가 집단의 최고 권력을 이렇게 이양하는 셈이지요.
네. 네, 네.
묵자가 구성했던 천자의 선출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저는 추론해 봅니다.
네. 이런 방식이야말로 이제 요순시대의 진정한 선양이 아닌가 싶은데요.
예, 그래서 유순시대의 선양을 실천한 사람들은 유가가 아니라 묵가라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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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히려 맹자는 요순의 선양을
네. 네.
하늘이 명령했다라고 이렇게 말하지요.
네네네.
하늘이 자연의 섭리를 대표한다면 군주제 자체가 자연의 섭리에 부합하는 제도라는 복선을 깔고 있는 셈이지요.
네. 네. 그럼 서양의 경우는 또 어떻게 다른가요?
예, 서양에서는 이런 방식을 왕권 신수설이라고 부릅니다.
네. 왕권 신수설.
예, 그 고대에는 통치자를 초자연계의 신성한 존재 또는 대리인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러다가 중세에 들어와서는 기독교와 결합하여 하느님이 교회의 정신적 권력을 부여했듯이 통치자에게는 세속의 권력을 주었다는 사고가 이렇게 생겨나게 되지요.
네. 네. 네.
따라서 왕의 권력은 하느님으로부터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지상의 어떤 다른 권력도 왕의 행위를 견제할 수 없다고 주장하기에 이릅니다.
네. 그럼 왕권을 하늘이 정하든 신이 부여하든 세습과 이제 직접 연결되는 것은 아닌 것 같다. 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요.
그렇죠. 직접 연결되는 건 아닌데 문제는 맹자의 군주 천명론이나 서양의 왕권 신수설 모두 혈연에 의한 세습을 정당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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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대에 와서 신분의 세습은 폐지되지만 사유재산의 세습은 상속이라는 이름으로 여전히 근대사회의 물적 토대라고 신성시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고 신분의 세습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고 지금도 변형된 형태로 여전히 살아남아 숨쉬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지금도 세습이 남아있다고 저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일본의 경우 유독 세습 정치인이 많습니다.
네. 아, 그렇죠. 네.
선거라는 외피를 쓰고 있긴 하지만 여전히 세습이 맹위를 떨치고 있지요.
네.
현재 자민당 국회의원 중에서 놀랍게도 25% 정도, 약 4분의 1이 부모와 친인척의 지역구를 물려받아 당선되었다고 합니다.
네. 음. 네네.
우리에게 잘 알려진 아베 신조가 대표적인 경우이지요.
그쵸, 아베.
예.
네.
일본인의 정치적 무관심이 빚어낸 결과이기도 하고요.
네.
능력을 검증하지 않은 채 누구의 자식이라는 말만 듣고 표를 던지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지요.
네. 네.
일본만큼은 아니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지역구를 자식이나 동생에게 물려주는 일이 가끔씩 있잖아요.
네. 조금 간혹가다.
예.
<laughs>
박정희 대통령의 딸 박근혜가 대통령으로 당선된 일도 같은 맥락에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렇겠네요.
한반도 북쪽에서는 백두혈통이라는 미명하에 권력의 세습을 정당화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현대사회에서도 여전히 수천 년을 유지해온 세습이라는 역사적 DNA를 완전히 극복하지 못하고 있는 셈이지요.
음. 네. 네. 특권 계급 가운데서 유능한 사람이 또 있을 수 있지 않나요? 그런 경우에는 또 역차별을 받을 수 있다. 그런 생각도 드는데요.
예, 유능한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요.
네.
그러나 이러한 주장은 세습적인 특권이 협잡이나 무능력과 결탁되는 수많은 사실을 은폐하기도 하고요.
네.
동시에 소외되고 배제된 계급은 생태적으로 열등한 존재라는 논리적 비약의 토대가 되기도 합니다.
네.
특권 계급은 이러한 현상을 과소평가하면서 자신들의 정당성을 끊임없이 재생산하고 그것을 공평과 정의라고 포장을 하지요.
네. 네. 네.
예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네. 음. 요즘에는 정치 권력보다 이제 경제 권력의 세습이 더 일반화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런 재벌들이 또 그런 경우가 아닌가요?
정치 권력보다 경제 권력이 훨씬 더 좋잖아요.
경제 좀, 그죠? <laughs> 그럼요.
<laughs> 우리나라에서는 재벌 세습이 오랫동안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었지요.
네. 네. 네.
사유재산인데 세습이 당연하지 않냐고 반론을 제기할 수도 있습니다만, 재벌의 형성 과정을 보면 국가의 엄청난 지원과 특혜를 받아 성장한 재벌이 우리나라 경제를 좌지우지할 정도로 거대화되었습니다.
네. 음. 네.
이런 재벌이 교묘한 지배구조를 만들어 10% 미만의 지분율을 가지고 기업 집단 전체를 통제하면서 검증도 되지 않은 자식에게 엄청난 경제 권력을 물려주게 되지요.
네. 음. 네. 네.
묵자가 살았던 시대에 왕공대인이 자행했던 행태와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네. 음.
그래서 그 결과 재벌의 수익 구조가 악화되면 한국 경제에 먹구름을 가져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게 되지요.
네. 네.
음.
그래서 사회경제적 위험을 모두 전 국민이 떠안게 된다면 그건 너무 불공평하지 않나요?
네. 네. 네, 그건 좀 불공평하긴 한데, 뭐 이에 대처할 만한 뾰족한 대응 방법이 또 <laughs> 있는 것 같지는 않아서, 교수님은 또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어. 그렇죠. 뾰족한 대응책이 없는 게 이제 문제이긴 하지만요.
네, 네네,
그 19세기의 보수를 대표하는 정치적 자유주의자인 존 스튜어트 밀의 말을 한번 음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아, 네,
보수적인 밀조차도 사유재산권은 절대적인 권리가 아니다.
네. 음,
그리고 사회는 충분한 검토 끝에 공공의 이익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되는 특정한 재산권에 대해서는 폐지하거나 변경할 권리를 가진다.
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음,
예. 다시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볼 실마리를 던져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네, 음, 네,
예, 유전자가 정치, 경제, 사회적 특권이 세습된 것을 정당화한다면 이것은 근대적이라고 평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네, 네. 네, 오늘 말씀 중에 세습이라는 역사적 DNA를 완전히 극복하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가슴에 또 막 와닿는 것 같습니다. 자, 교수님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어떤 좋은 말씀 들려주실지 간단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묵자의 국가조직 이론인 상동이론에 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성 교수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네. 네, 다음 주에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오늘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네, 저희는 다음 주에 만나요.
예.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